네, 할머니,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정태우입니다. 저희가 어르신들께 따뜻한 곰탕 한 끼 대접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네, 한번 더. 봉사에 대한 부분을 언제부터 여기 20년 됐다 그러셨잖아요.
1998년도에. 그러니까 20년이 넘었어요. 그때 이제 청소년 홍보대사로 시작을 해서 그 왕과 비라는 드라마를 하고 있을 때 이제 임동진 목사님께서
네.
저희들 되게 이쁘게 보시고 그 시청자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으니 너희들도 좀 나누는 좋은 일들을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저희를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.
제일 기억에 남는 뭐 봉사라든가,
기아대책 홍보대사가 된 이후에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갔는데, 네, 그때 당시에는 열악하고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아픈 아이들, 또 꿈을 갖기 전에 포기를 먼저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살아가는 아이들을 보고 나서 아, 이 아이들을 위해서 무언가 나도 나누고 베풀고 해야 되겠다라는
네. 캄보디아. 네. 네. 그렇죠. 네. 네. 나눔을 실천해야겠다. 네.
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올라왔어요, 열이.
아, 열이 올라왔어요?
네, 슬슬 이제 시작해 볼까요?
한번 올라보겠습니다. 떡도 드릴까요?